네, 안녕하세요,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세븐나이츠 오 주년이 되었죠. 관련돼서 이벤트가 다양하게 진행되고 있어서요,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 주년을 맞이해서 여러가지 이벤트가 진행 중인데, 우선 이제 접속을 하게 되면 이게 뜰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안에 뭐 보물상자가 이렇게 중간에 보이실 텐데, 클릭을 하게 되면 무려 루비가 만 개나 지급이 됩니다. 이게 뭐 유저마다 다른지는 저 모르겠어요. 저는 이제 오픈 때부터 했었는데 이제 만 개를 지급을 받았고, 그래서 이 만 개로 당연히 이제 저는 플레이어 뽑기를 할 예정인데, 아무튼간에 이제 접속을 하게 되면 이렇게 이제 기념 특별 선물이라고 해서 루비를 무려 만 개나, 지금까지 만 개 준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. 제일 많이 뿌리는, 그러니까 루비적으로 봤을 때는 가장 많이 뿌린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확실히 오 주년답게 시원하게 뿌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다음으로 이제 들어오셔서 오른쪽 인터페이스가 전체적으로 좀 바뀌었는데, 오른쪽 상단에 보시게 되면 이벤트 메뉴가 있어요. 이걸 클릭을 하시게 되면 출석 체크를 통해서 오 주년 기념 보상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이거는 뭐 출석을 통해서 받을 수가 있는데, 여러 가지 뭐 예전에도 했던 그 이제 기념 보상하고 비슷비슷하면서 와, 여기에 보시게 되면 오성 스킬북 소환권도 있고요. 삼 주차에 보시게 되면 뭐 나쁘지 않게 있고, 마지막 주차 대박입니다. 육성 승리자 장신구 선택권을 뿌립니다. 드디어 이제 육성 승리자 장신구도 이렇게 뿌려지네요. 예전에는 진짜 <laughs> 저 거 과연 뿌릴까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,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이제 또 오 주년을 맞이해서 뿌리네요. 그래서, 어, 출석 보상, 그러니까 이십팔 일을 다 채우셔야겠죠. 그래서 이십팔 일을 다 이제 접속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승리자 장신구 선택권까지 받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 반드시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크리스의 포인트샵이라고 해서 이제 어, 크리스가 이번에 아무튼 신각을 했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맞이해서 이제 포인트를 모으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뭐 컨텐츠 하면은 이제 포인트가 쌓이게 되고, 그 포인트로 여러 가지 보상을 받는 거, 기존에 많이 해왔던 그 이벤트 아시잖아요. 그게 약간 이번에는 포인트 개념으로 변경이 되어서 이제 진행이 되는 거니까요. 이 이벤트에도 참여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고, 그리고 개인적으로 좀 뭐 과금을 하실 거면 이번에 좀 가성비 괜찮은 게 있더라고요. 메이의 하얀 상자라고 해서 저도 좀 구매해볼까 고민 중인데, 첫날부터 루비 삼백 개하고 신화정수 백 개를 줍니다. 그래서 신화정수는 항상 좀 부족한데 이번에 좀 신화정수를 뿌리기 때문에 이게 개인적으로 나빠 보이지가 않고, 주-, 루비도 많이 주고, 그리고 뭐 세공 포인트도 오백을 주는 등 여러 가지 면에서 가성비가 괜찮은 것 같아서 혹시라도 뭐 과금을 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메이의 하얀 상자가 이제 새롭게 등장을 했으니까요. 그거 이제 구매를 하셔가지고 진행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신화각성 크리스의 이제 이벤트 이제 나왔잖아요. 그래서 업적 이렇게 해서 이제 뭐 다양한 보상들을 챙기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앨리스의 보물상자라고 해서 이번에 역시나 루비를 뿌리다 보니까 이런 또 가성비 괜찮은 보물상자들을 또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것도 뭐 구매하실 분들은 구매를 하셔가지고 이제 활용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뭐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고, 오 주년 특별 상점도 있어요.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제 특별 상점을 통해서 이제 뭐 직접 음, 구매하는 것도 있고, 그러니까 캐시로 구매하는 것도 있고 골드로 구매하는 것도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골드로 구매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, 않으니까요. 이것도 구매하시고, 어, 이 중에서 좀 뭐 가성비 괜찮은 거를 좀 찾고 싶으시면은 구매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여기 보면 만 천 원에 승리자 장신구도 있고, 그리고 여기 보게 되면 만 천 원에 뭐 갤리, 근데 축복 권능은 워낙에 지금 다들 이제 많이 가지고 계셔갖고 큰 임팩트는 없을 것 같은데, 아무튼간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오 주년 특별 상점도 여-, 열어서 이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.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오 주년을 맞이해서 진행이 된 이벤트 관련된 이야기 해봤는데, 뭐 다른 것보다 루비 만 개나 줘서 그게 대박인 것 같아요. 덕분에 저도 지금 루비 만 이천 개가 되었는데, 어, 만 이천 개는 곧 있으면 증발할 예정입니다. 어, 프레이야가 나와서 그거 뽑아야 되기 때문에 이제 곧 있으면은 이제 다 증발이 될 것 같고요. 그 영상은 다음 영상을 통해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간에 이런 이벤트가 있어서 이야기해봤으니까요. 참고해주시고 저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